안녕하세요. 취업 준비하는 사람들을 위한 커리어 개발센터 개커샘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보보안 제품 및 서비스 분야의 국내 대표주자인 주식회사 윈스의 사업 현황과 성공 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식회사 윈스는 판교 벤처밸리에서 정보보안, 네트워크 보안 등의 사업을 주로 영위하고 있으며 2011년 초에 설립되어 같은 해 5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윈스의 모태 회사가 1990년대 말에 설립되어 2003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는데 2007년에 인수했던 나우콤으로부터 2011년에 인적 분할을 하면서 코스닥 시장에 재상장된 것입니다. 정보보안 산업은 보안 위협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계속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연구개발이 불가피한 분야입니다. 정보보안에 문제가 생기면 개인은 물론 사회 및 국가가 부담해야 하는 피해가 크고 IT 시스템의 확산 범위가 넓어질수록 보안 사고에 따른 잠재적 위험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정보보안 산업의 일반적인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우리 삶에 있어서 IT 시스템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만큼 정보보안 산업의 성장 가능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둘째, 정보보안 산업은 개인의 안전과 재산을 지켜주는 수단인 동시에 각종 테러 및 정보전쟁에 따른 위험으로부터 국가의 안위를 지켜주는 방위산업에 해당됩니다. 셋째, 스마트 모바일 기기, 사물 인터넷, 클라우드 컴퓨팅의 확산과 같은 IT 산업의 혁신적 변화에 부응해야 하는 만큼 정보보안 산업 또한 변화가 많고 고도의 기술을 필요로 하는 첨단 산업에 해당됩니다. 2019년 기준으로 국내 정보보안 산업에 속해 있는 기업들의 총 매출은 3조 3,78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되었으며 이는 전년 대비 6.3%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를 분야별로 나눠서 보면 정보보안 제품 분야의 매출은 전년 대비 7% 성장한 2조 2,406억 원이며 정보보안 서비스 분야의 매출은 전년 대비 4.8% 성장한 1조 371억 원이었습니다. 침입 방지 솔루션, 디도스 공격 대응 솔루션, 차세대 방화벽 솔루션과 같은 윈스의 주력 제품과 보안 관제 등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사로서는 공공기관, 통신사, 금융기관 등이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 변동에 따른 매출 변화의 민감성이 타 산업에 비해 낮은 편입니다. 다만 이러한 고객사들의 예산 집행 시기가 4분기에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4분기에 발생하는 매출이나 이익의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윈스는 주력 사업인 네트워크 보안 분야에서 2000년대 초반부터 국내외 업체들 간의 치열한 경쟁을 거쳐 현재 침입 방지 솔루션에 있어서 선두업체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이와 같은 네트워크 보안 제품의 시장은 지금까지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국내외 기업들이 서로 경합을 벌이면서 관련 노하우를 축적해왔기 때문에 신규 업체의 사업 참여를 어렵게 하는 진입장벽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산업에 비해 제조 원가나 생산 설비 투자의 비중이 낮기 때문에 사업의 수익성이 높은 편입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산업진흥법에 의거하여 공공부문 입찰에 대한 대기업 소프트웨어 회사의 참여를 제한하는 방식으로 중소규모의 소프트웨어 회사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윈스는 네트워크 보안 분야에서 주력 제품인 침입방지 시스템, 디도스 차단 시스템은 물론 방화벽, APT 대응 솔루션, 통합 보안 관리에 있어서도 우위를 점유하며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종속회사인 시스메이트를 통해서는 트래픽 제어 솔루션인 DPI 솔루션과 내부 정보 유출 방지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 실적이 좋았던 것은 국내 통신 3사의 5G망 시장이 확장되는 것에 따른 수혜가 컸고 100기가 IPS를 성공적으로 출시했던 영향도 컸습니다. 이 제품은 올해 말경에 일본 시장에도 출시될 예정이어서 추가적인 매출 및 이익 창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100기가는 기존의 40기가에 비해서 최소 5배 이상의 트래픽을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최첨단 제품입니다. 윈스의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은 모두 CC 인증, GS 인증, SP 품질 인증, 암호 모듈 검증, 정보보호관리체계 인증 등 국가기관에서 검증하는 대부분의 인증을 획득해 기술력 및 보안 측면의 신뢰성을 객관적으로 입증하였습니다. 또한 제품에 적용된 핵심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시스메이트의 42건을 포함하여 총 145건을 취득하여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윈스는 악성코드 조기 발견, 위협 예측, 고객사 침해 사고 대응, 해킹 탐지 및 차단 등의 역할을 수행하는 침해 사고 대응센터를 본사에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보안 솔루션의 취약점을 사전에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었으며 고객사에 대한 기술 지원 서비스를 체계적으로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내 보안 시장의 기업들은 중국발 해킹, 웹 취약점에 의한 개인정보 노출, 대량 트래픽을 이용한 분산 서비스 거부 공격, 해외에서 유입되는 유해 트래픽 등의 위험을 퇴치해야 하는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형태의 보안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윈스는 다수의 솔루션을 복합적으로 활용하여 대응하고 있으며 24시간 관제 서비스를 통해 보안 서비스의 신뢰도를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2017년 4월부터 개발에 착수한 차세대 방화벽은 2년 동안의 작업 끝에 출시하여 윈스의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클라우드 보안의 중요성이 커지는 최근 트렌드에 부응하기 위해 가상화 보안 솔루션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관제 서비스에 인공지능 및 빅데이터 기술을 접목시켜 서비스의 제공 영역을 넓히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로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는 통신사업자, 공공기관, 대학교, 금융기관과 같은 대형 고객사에 대해서는 윈스의 영업사원이 직접 가망 고객과 접촉하여 판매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지방에 있는 중소기업, 관공서, 교육기관 등의 고객사에 대해서는 대형 SI 업체를 경유하거나 지역 판매 대리점을 통해 제품을 공급하는 간접 판매 방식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공급하는 제품 및 서비스의 가격에 있어서는 윈스의 기술적 우위를 근거로 한 고가격 전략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유통 측면에서는 주요 SI, NI 컨설팅 업체와의 전략적 제휴를 통해 판매를 촉진하고 있으며 통신사, 금융기관, 관공서와 같은 고부가가치 시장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고객사 기술 지원을 위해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정기교육 또는 수시교육과 같은 현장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품 광고에 있어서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대중매체 홍보는 피하고 세미나, 교육 지원과 같은 타겟 홍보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윈스의 대표 브랜드는 스나이퍼입니다. 이 브랜드를 앞세워 윈스는 정보보안 산업의 각 분야에서 선두주자라는 점을 확고히 하였고, 일본을 비롯한 해외 시장에서도 이 브랜드를 부각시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한 발판을 다져왔습니다. 매년 각종 세미나, 전시회 참여나 타겟 광고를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다양한 SNS 매체를 활용한 홍보 활동을 통해 관련 분야에서의 확고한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언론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윈스의 김대연 대표는 궁극적인 회사의 목표에 대해 인공지능 보안 플랫폼 전문 회사라고 말하며 악성 파일을 수집하고 분석하는 플랫폼은 이미 갖고 있었지만 여기에 인공지능 기능을 부과한 제품을 개발 중이고 2021년 하반기쯤 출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인공지능 보안 플랫폼 전문회사로 나가고자 하는 게 궁극적인 회사 목표입니다. 그동안에는 악성 파일을 하고 이걸 뭐 자동으로 분석하고 하는 플랫폼은 이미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운영 원칙에 관한 키워드에 대해서는 도전, 나눔, 소통이라고 말하며 가능하면 직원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출근해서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판교에 있는 회사들이 대부분 도입하고 있는 사내 카페테리아, 기숙사, 통근버스, 구내식당, 어린이집 등을 시행하고 있고 직원들이 개인연금에 가입하면 회사에서 50% 보조를 해주고 있다고 했습니다. 김 대표는 학생 때부터 마지막에 웃는 자가 가장 잘 웃는 자다라는 모토를 갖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회사 운영에 있어서도 좀 길게 보고 긴 호흡을 가지고 하려고 노력한다고 말했습니다.
뭐 철학이라고 하면은 뭐 거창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뭐 개인적인 신념이라고 아니면 모토라고 하면
윈스가 시장 변화에 재빠르게 반응하고 혁신적인 기술을 적용해야 하는 IT 관련 회사이기는 하지만 조금은 제조업하는 회사인 것처럼 조급해하지 않는 기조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학생 때부터 마지막에 웃는 자가 가장 잘 웃는 자다 하는 모토를 갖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김 대표의 말처럼 윈스는 창사 이래 20년 동안 서두르지 않으면서 꾸준히 보안 분야에 주력하여 올해 1,000억 매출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으며 업계에서 인정받는 보안 전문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회사 운영도 뭐 이런 모토를 좀 참고를 해서 좀 길게 보고 긴 호흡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우리 회사가
대중매체를 통한 화려한 제품 광고나 회사 광고도 하지 않으면서 해당 시장에서 선두주자로서의 위상을 굳히게 된 것은 인정받을 만한 성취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해외 시장에서도 선전하여 시스코나 IBM과도 어깨를 견줄 수 있는 글로벌 보안회사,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취업 준비하는 사람들을 위한 커리어 개발센터 개커샘 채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는 댓글은 유튜버의 바람이자 보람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